빛이 있어 세상을 밝고 따뜻해. 우리들 맘에도 빛이 가득해.
네, 마지막 시간입니다. 항상 시작이 있으면 마지막이 있는 것입니다. 나의 삶 가운데 나의 모래시계는 얼마나 남았을까 생각하심으로 말미암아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되어지는 그런 귀한 경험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태백권.
그래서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나는 남은 삶을 어떻게 살아갈 때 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이 어떤 것인지 경험되어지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창세기 삼 장 십육 절 이십일 절 말씀 중에 십육 절 보시게 되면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서도 아담에게 이르시되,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이 나에게 이르시되, 이것은 아주 복된 시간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을 하시고 내가 들을 귀가 있고 하나님과 내 사이에 서로 교제가 있는, 이웃 간에도 교제가 없으면 얼마나 참 냉랭합니까? 하나님과 내 사이에 교제가 있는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데 벌거벗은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너무 두려워하고 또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거절하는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십일 절을 보게 되면 아담과 그 아내를 위하여 어떻게 하셨습니까?
와.
가죽옷을 지어 입히십니다. 둘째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오셔서 하실 말씀을 다 하시는데 너 왜 그랬냐? 너가 그랬어? 그럴 때는 몰라서가 아니라 솔직한 대답 듣기를 원하신 것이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실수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이 말을 듣고 싶었지만 아담과 하와도 솔직하지를 못했어요. 그 여자 때문에, 그 뱀 때문에 계속 환경을 탓하고 핑계대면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그들을 주님 여전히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는 것입니다. 참 마음 가운데 제가 드는 생각이 이렇게 하나님을 거절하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솔직하지 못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을까? 진노 가운데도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하나님이시구나. 혹 우리가 죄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의 속성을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죽옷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가죽옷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나의 부끄러움을 가렸다는 그런 의미도 있지만 그 가죽옷을 볼 때마다 우리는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구나, 그 생각나게 되는 것이죠. 옷을 입을 때마다 어떤 분이 저에게 귀한 옷을 선물로 주셨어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clears throat> 목이 그러면 제가 그 옷을 입을 때마다 아, 감사하다. 단순한 그것이 아니라 이 옷을 볼 때마다 그분이 생각나는 것이죠.
맛있어.
어? 옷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이유는 그들의 부끄러움을 가리는 목적 외에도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가죽옷을 지어 입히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옷을 볼 때마다 우리는 그랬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하셨구나. 그리고 좀 더 깊은 의미를 알게 되면 이 가죽옷이 입기 위해서는 어떤 동물이 죽었겠구나. 나의 부끄러움을 가리기 위해서 어느 짐승이 죽었겠구나.
가지고 입지 말아요.
이 사실까지 생각이 점점 깊어지는 것이죠. 내가 주님 앞에 나왔을 때 처음에 단순하게 여러 가지 고통과 어려움 때문에 주님 앞에 나왔지만, 주님의 그 사랑 때문에 나왔지만, 주님께 위로받고 싶어 나왔지만, 주님 앞에 점점 나올수록 나에게 어떤 일이 있었으며 주님 나를 어떻게 대하시며 주님께서 나를 받아주시는데 이렇게 되기까지는 아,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구나.
메이커도 입지 말아요.
이렇게 생각이 깊어지는 거예요. 단순하게 가죽옷을 보는 눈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는 그 마음을 아담과 하와가 가지길 원하시는 거예요. 오늘 복음 사경을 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순하게 그냥 우리 예수 믿자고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성경이 뭘 말하는지 한번 살펴보자. 이 말은 정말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 우리가 알기를 원하는 걸로 끝나지 않고 우리가 어떻게 반응해야 될 것이냐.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가 점점 알아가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 세 가지가 왔어요. 첫째는 무엇이 왔습니까? 인생의 고통이 왔잖아요. 두 번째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육체의 사망이 왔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지 않습니까? 다시는 못 들어오게 화염검으로 지키지 않습니까? 하나님과의 분리가 일어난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분리였습니다. 하나님 영광이 떠나버리는 것. 두 번째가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죽음이란 이런 공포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세 번째는 살다 보면 이런 어려움도 있고 저런 어려움도 있는 건데, 왜 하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이 하나님부터 쫓겨났다는 문제를 다루지 아니하시고 남자와 여자에게 수고하지 않으면 안 되는, 고통스럽지 않으면 안 되는 이런 순서부터 먼저 말씀하실까?
하나님과의 교제가 단절되고 육체의 죽음이 오고 그리고 살아가다가 여러 가지 고통을 겪는 그것이 순서인데, 가장 중요한 순서인데 이 순서대로 말씀하지 않는 것도 이유가 있는 거예요. 넌 나와 끝났어. 그럼 실망이 오죠. 절망이 오죠. 그렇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인생의 고통을 먼저 보이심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겪을 때마다 우리가 그때 죄를 지어서 이렇게 되었구나. 우리가 하나님부터 쫓겨난 인생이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땀을 흘려야 되고 이렇게 아기를 낳는 고통 속에 있어야 되고 이런 갈등 속에서 지내는구나 하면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고통을 통해서 눈을 들어 어떤 일이 있었는 걸 생각하게 만드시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우리가 죽게 되었구나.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점점 생각이 발전하다가 무엇보다도 우리 인생이 하나님부터 쫓겨난 인생이 되었구나. 지금 내가 열심히 살아가지만 창조주 하나님과는 아무 상관없는 인생을 살고 있구나. 그래서 인생이 허무했구나. 왠지 만족이 없고 항상 뭔가 부족하고 가슴 한쪽에 뭔가 비어져 있는 이것이 바로 그거였구나 하고 계속 생각을 하다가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구나. 이 사실을 생각에 만드시는 것입니다. 이 순서도 단순한 거지만 단순한 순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픈 마음이 담겨 있는 거예요. 너희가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너희와 내 사이의 교제가 끝났다고 얘기하면 너희가 절망할 것이고, 먼저 고통을 이야기함으로 말미암아 왜 이런 고통이 왔지? 왜 사람은 죽어야 되지? 생각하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 돌아가겠구나. 가필라라는 왕국에 싯다르타 태자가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왕자 될 때 밖에 시찰을 나갔다가 우연히 사람이 늙고 병들고 죽는 것을 봤어요. 그때 그의 마음 가운데 죽음의 공포가 들어왔습니다. 왜 사람은 늙고 병들고 죽어야 되느냐? 나도 저렇게 죽는단 말이냐? 신하들이 말했어요. 네, 다 죽어야 됩니다. 나도 저렇게 병들어서 저렇게 비참한 모습이 된단 말이냐? 네, 한 번은 그런 일을 겪습니다. 나도 저렇게 된단 말이냐? 막 두려움이 왔어요. 그래서 그가 설산에서 육 년간 도를 닦고 불생가빌라 성도 마갈타, 마갈타에서 도를 깨칩니다. 그리고 설법 바라나, 바라나라는 곳에서 처음으로 설법을 하는데 그의 설교의 핵심이 인생은 아무것도 아니었다. 무다 그랬어요.
사람이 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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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서 깨달은 진리가 뭐냐면 마음을 비우는 거예요. 마음을 비우니까 피안의 단계, 마음 가운데 번뇌가 벗어지고 인생은 그럴 수밖에 없구나. 그래서 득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결과가 무엇입니까? 인멸구시라. 구시라에서 죽어버려라. 그게 석가모니의 일생이에요. 그분만큼 인생을 깊이 파고들고 생로병사의 문제를 가지고 갈등했던 분이 없습니다. 인생길 가운데. 그러나 그가 얻은 길하고는 마음을 비우자. 방법이 없다. 그리고 죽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것이 아니라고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너희들은 다시 살 길이 있다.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내가 너희를 다시 찾는 그 길을 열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죄로 말미암아 이런 일이 일어났지만 내가 준비하고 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가죽옷을 보여주신 거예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부터 쫓겨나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인생을 살면서도 그게 그런지도 알지 못하고 뭐 사는 게 그런 모양이다 하고 살아오고 있는데 하나님 우리를 찾아오신 거예요. 그렇지 않다. 내가 너희를 창조했노라. 그리고 너희를 위하여 내가 이런 구원의 길을 준비하셨다고 말씀을 하실 때까지 우리에게 먼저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을 줌으로 말미암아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떤 방법이 있단 말이냐고 관심을 가지게 만드시는 거예요.
아,
이 죄라는 문제는 참 무서운 문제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깨어버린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니까 정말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갈등이 있고 하지만 방법이 없는 그런 가운데 주님께서 다시 회복시키고 싶다는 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아,
주님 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까? 그건 방법이에요. 기쁜 소식은 하나님이 너와 다시 회복하고 싶다. 너는 나의 자녀란다. 나에게 돌아와라. 내가 죄에 대해서는 진노하지만 여전히 너희를 사랑한다고 말씀하시고 보여주신 것이 가죽옷입니다.
아,
가죽옷을 어떤 분에게 선물하겠어요? 사랑의 대상에게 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이 가죽옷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길 원하시는구나. 지금은 모르겠지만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다시 이 마귀의 모든 세력을 깨뜨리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면 그것이 무엇일까? 아담의 마음 가운데 막연한 믿음이 들어온 것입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시는 것이죠. 그의 세월이 흘러서 오늘날 이 시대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이 사건을 우리가 볼 때는 저게 무슨 일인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게 풀어 설명하는 것이 복음인 거예요.
음.
왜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지, 그 죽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왜 우리에게 해당이 되는지 이것을 우리는 풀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빠 책이 안 되는.
그러나 본질적인 부분은 하나님부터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우리에게 만드신 그런 사실을 이야기하는데, 단순한 순서 같지만 하나님의 아주 마음이 아픈 이야기가 됩니다.
내가 너희를 만들었다. 너희들이 불순종했다. 그런데 떠나갔다. 떠나갔다는 표현보다 내가 쫓아냈다. 아담과 하와를 쫓아내실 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한 번쯤 생각해 보셨습니까? 지금은 그렇게 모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시고 구원의 길을 여시고 돌아오도록 했는데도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거절하면서 돌아오지 못하는 우리를 볼 때 그 마음이나 아담과 하와를 쫓아낼 때 그 마음이나 같은 마음의 아픔이 아닌가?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죄는 하나님의 마음을 슬프게 하는 죄를 짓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죄를 짓고 있는 것입니다. 왜? 마귀에게 속아서.
음,
마귀는 계속 우리 마음 가운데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알았어.
그래도 그러면서 우리 마음에 교만을 부채질하면서 함께 돌아가지 못하도록 여러 가지 핑계와 이유를 주는 거예요. 그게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
알았어.
그게 속는 순간에 하나님부터 영원히 격리게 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쫓겨날 때는 돌아올 길을 준비하고 계셨지만 이 시대에 다 모든 것이 이를 해결하셨는데 거절하고 돌아오지 않은 사람은 다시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고통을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이런 고통이 없으면 내가 이 시간에 여기 앉아있을까? 내가 어려움이 없다면, 내가 뭔가 마음에 소원이 없다면 하나님을 생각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아담이든 하와든 그들은 죽어있습니다. 그들은 살아가고 있었지만 서서히 죽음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오늘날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서서히 죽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현실이에요. 이 죽음이 다가오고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런 것을 왜 허락하셨느냐? 그걸 통해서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시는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생각이 되죠.
어, 어, 이제 좀 이따 전화 하나, 어이.
우리 마음 가운데 현실적인 어려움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란 것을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좀 이따 전화 하나, 어이. 어, 한 오 분 있다가 오야 끊는다.
방법은 간단해요.
그래.
오늘 어떤 분이 민수기 말씀을 하면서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중에 한 내용이 있고, 그들이 이제 계속 불평하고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 불뱀을 벌려서 그들을 물러서 죽게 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하시는데 그 강력하게 이끌어내셔가지고 왜 물뱀에 물려 죽게 할까? 힘들고 어려워 불평할 수도 있죠. 원망할 수도 있죠. 근데 왜 물게 하실까? 그 불뱀에 물리지 않고는 아이고 나 죽겠구나 이런 현실이 안 되거든요. 이제 내가 죽겠구나 현실이 되었을 때 그들이 모세가 놋뱀을 바라보라. 바라보면 산다. 현실이 아닌 사람은 그런 게 어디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자신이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사람은 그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저 놋뱀을 바라보라니까 바라봤어요. 그 바라보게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죽게 되었구나 현실감입니다.
아멘.
내가 죽게 되었구나 싶을 때 바라봤고요. 그 결과가 너무나 놀라운 것이 살더라는 거예요.
아멘.
이것을 깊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죽게 되어야만이 그 말이 마음에 받아들여지는 거죠. 믿지 못한다 하더라도 적어도 살고 싶은 마음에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바라보니까 살아났어요. 그러니까 믿어진 거예요. 신앙은 이해하고 믿는 게 아니라 믿음은 이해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이해한단 말입니까? 그 놀라운 계획을 다 이해하고 믿는단 말입니까? 믿음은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때에도 내가 놋뱀이 장대에 달린 것처럼 나도 달려야 하리라.
아멘.
이야기는 누구든지 나를 바라보는 자는 살 것이다. 이 말씀을 하는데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것이 복음입니다.
아멘.
어렵고 힘드십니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입니다. 일이 뭔가 꼬이십니까? 하나님 특별하신 간섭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내 삶을 나의 삶으로 바꾸고 싶다. 이 사실에서 우리가 지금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는 그런 일을 우리가 겪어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에게 고통을 주셨고 그들에게 죽음을 주셨고 쫓아내신 이유는 쫓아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도록, 우리가 그 안에 있을 때는 몰랐는데 쫓겨나 보니까 이렇게 힘들구나, 죽음이 있구나, 하나님과의 격리된 삶이 어떤 것이구나, 이런 것을 느끼게 하는 거예요. 이런 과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와란 이름을 만들게 하시고 가죽옷을 지어 입히시고, 이런 이야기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하나님의 본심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미 다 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돌아오기만 하라. 그냥 이야기 같으면 아담과 하와가 쫓겨나서 계속 갈등하면서 싸워야 되는데 아담은 하와를 볼 때마다 희망을 가진다는 것이죠.
아멘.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이 있는 자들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마음에 소망이 있는 자들은 절대 무너지지 않습니다. 마음 가운데 약속의 말씀을 붙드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어떤 삶 가운데 인도하시려고 나 이렇게 소중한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단 말이냐. 이 가죽옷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믿음의 옷 아닙니까?
아멘.
우리는 부끄러움을 가릴 수가 없어요.
아버지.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 없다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약속의 말씀을 알 수 있도록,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속죄라는 가죽옷을 입으신 거예요. 그걸 구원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멘.
대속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가 구원받은 사실을 생각할 때마다 아, 나 구원받았구나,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얼마나 나를 사랑하셨는지. 구약에 대속죄일이 있습니다. 칠월 십일일 일 년에 한 번씩 대속죄일에 제사를 지냈는데 그때 대제사장만이 들어가서 온 백성의 죄를 위해서 대신 성소 안에 지성소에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수송아지의 피를 뿌려서 속죄제를 지내는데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그런 제사를 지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시고 용서하시는 것이 일 년에 한 번씩이었어요. 효력이 일 년에 한 번이에요. 해마다 계속 짐승이 죽어야 됐습니다. 그게 대속죄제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면서 우리 죄를 완전히 속죄하지 않습니까? 제사장은 들어갈 때 평소에 자신의 옷을 벗어버리고 세마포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에 들어갔을 때는 향을 막 많이 피웠어요. 그 지성 안에 향기 그냥 향 연기가 가득 차가지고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그 속죄제를 보지 못하도록 사람이 하나님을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해놓고 들어가서 제사 지내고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제사장이 살아서 나오면 하나님이 제사를 받으셨구나 이렇게 인정이 됐던 것인데, 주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되시고 죄 용서 다 됐죠. 우리 죄를 다 갚으셨죠. 그런데 왜 부활을 하셔야 됩니까? 우리에게 새 생명이 있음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부활이 없는 복음은 부활이 아닙니다.
아멘.
나 예수 믿었어? 나 구원받았다니까? 주님과 상관이 없는 그게 무슨 복음입니까? 주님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를 용서하셨는데 용서만 받고 하나님과 상관이 없다. 이상한 복음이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려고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 무덤 문을 열고 놓으셔서 부활하신 같이 나에게 새 생명을 부어주셨다. 이 사실을 생각할 때 너무 감사드립니다. 조금 증명을 해볼까요? 이게 레위기 십육 장에 있는 내용으로 기억이 되는데 그렇게 제사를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염소를 두 마리 데려왔어요. 좀 참 어려운 얘기라니까 죄송스러운데 성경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 염소를 두 마리 가져와서 한 마리를 잡아서 속죄제로 우리 죄를 용서하는 제사에 드렸습니다. 그 한 마리는 안 죽였어요. 안 죽이고 저 광야로 데려갔어요. 저 멀리도 놔버리는 거예요. 아사셀 그러는데 내어보내다, 떠나보내다 이런 뜻을 갖고 있어요. 왜 그런 의식을 했을까? 한 마리는 죽었어요. 피를 흘리면서 우리의 죄를 속죄했어요. 대신 갚아줬어요. 한 마리는 그냥 광야 가서 놓아버렸어요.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혹시나 그 염소가 다시 또 어떻게 헤매고 헤매다가 돌아오면 안 되니까 아예 가서 낭떠러지에 떨어뜨렸다 그럽니다.
음.
못 돌아오게 만들려고. 왜 저 멀리 떠나보냈을까요? 우리는 용서받았고 우리의 죄는 저 멀리 가버렸다는 거예요.
음. 자유.
다시는 기억지도 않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영문 밖에 못 박히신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성 밖에 나가서 그 갈릴리 그 언덕 위에서 못 박히신 이유는 우리의 죄를 저 멀리 하나님께서 옮겨버린 거예요. 난 다시는 기억지도 않겠다. 다시는 보지도 않겠다. 너희들을 완전히 속죄했다. 이 소식을 우리에게 알리는데, 여기서 간과해서 안 되는 것은, 즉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것은 왜 그렇게 하셨느냐? 나와 함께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 세상 죄를 지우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
아멘.
우리에게 하는 말이죠. 세상 죄를 지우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는데, 사실은 아사셀을 생각하면요, 이스라엘의 모든 죄를 지우고 가는 아사셀 염소를 보라, 저 광야로 가는 염소를 보라, 이 뜻이에요.
아멘.
그런데 왜 세례 요한은 왜 이것을 어린 양이라고 생각했을까요? 두 가지 뜻이 다 있는 거예요. 그들이 출애굽할 때 유월절 때 양을 잡아서 죽음을 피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양을 죽음을 통해서 죽어야 될 우리가 죽지 않았던 것처럼, 또 염소를 통해서 우리 죄가 저 멀리 가버렸던 것처럼 두 가지 뜻이 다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죄를 용서하심만이 아니라, 나는 여전히 마음 가운데 기억이 있어요. 내가 이런 자인데, 내가 이렇게 살고 있는데, 나 이러면 어떡하지? 하나님께서는 나는 다 잊어버렸어. 다 떠나보냈어. 다시는 그 염소는 나와 상관이 없어.
아씨.
너희 죄를 지고 저 멀리 가버렸단다. 뭐가 문제야? 나에게 돌아오라. 그래도 제가, 그래도 제가 무슨 문제야? 나는 다 떠나보냈는데 너희 죄는 다시 기억도 하지 않겠다는 의미가 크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직 한 가지 말씀하시는 것이죠. 누가복음 십오 장 탕자의 비유를 이런 복음 사경회 때 자주 말씀하시는데 결론은 그거잖아요. 아들이 아버지 말씀 어기고 집을 떠났다. 가보니까 고생밖에 안 하더라. 그때 고생을 하니까 아버지가 생각났다. 그 다시 돌아오려니까 염치가 없다. 그게 너무 힘들다. 아이고, 죽되 죽고 살 때 살고 나 모르겠다. 돌아가야겠다. 우리 아버지 집 가면 먹을 거라도 있겠지. 하다못해 종으로도 쓰겠지. 그런 마음으로 그가 아버지께 돌아서려고 일었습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말씀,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 돌아가리라. 그밖에 없어요. 죄를 뉘우치고 마음을 새롭게 하고 아버지 앞에서 내가, 내가 막 빌고 그런 것은 아무 문제가 없고 그냥 일어서서 아버지께 돌아가리라. 이 결심, 이 결심 하나로 말미암아 그가 다시 부잣집 아들이 되지 않습니까? 오직 한 것밖에 없어요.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리라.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리라. 때가 참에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그런 마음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그때가 지금 이 시간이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아멘.
왜냐하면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오늘 밤을 누가 알 수가 있습니까? 죄송한 이야기입니다. 내일 다시 만난다는 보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때, 지금이 하나님을 만날 때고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때, 지금부터 내 인생을 내가 아슬아슬하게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손을 붙들고 함께 가시는 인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아멘.
이거 안 살아본 사람은 알 수 없는, 지금 나가시는 그 순간부터 들어올 때는 내가 들어왔는데 나갈 때는 하나님과 함께 나가는 거예요. 그걸 지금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리고 제가 경험했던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기쁜 소식, 하나님과 함께 나가십시오.
아멘.
하나님과 함께 하십시오.
아멘.
그럼 이전에 알지 못했던 놀라운 삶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마귀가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그렇게 내가 속이고 그렇게 유혹하고 그렇게 내가 붙들어놨는데 오늘 떠나가구나.
하나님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드디어 나한테 돌아왔구나. 내가 이십 년을 기다렸는데, 내가 삼십 년 기다렸는데, 그동안 있었던 모든 일들은 너가 돌아오려고 내가 했던 그 일들을 드디어 너가 깨닫고 돌아왔구나. 너 마음에 빛이 비춰졌구나. 창세기 사 장에 있는 그 사 일째에 있는 그 빛이 아니라 창세기 첫째 날부터 있었던 그 놀라운 빛, 하나님부터 오는 그 빛을 너 마음에 받았구나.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이전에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짐승이 죽었지만 이 십자가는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 아닙니까? 이거 어떻게 가볍게 듣겠습니까? 나를 위해서 제사를 지냈다. 짐승이 대신 죽었다. 짐승이 죄를 짊어지고 저 광야를 가버렸다. 이런 차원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처절히 죽으시고 하나님부터 버림을 받으셨다. 그 순간만큼은 하늘마저도 어두워졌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차마 못 보겠다. 죄인된 너를 차마 못 보겠다. 그리고 내 사랑하는 아들이 고통받는 거 차마 못 보겠다.
아버지,
하늘마저 어두워지고 한 것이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아버지,
왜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감당하신 거예요. 어떻게 내 자식을 내줄 수 있겠습니까? 그때 우리가 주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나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 여기서 끝나지 마시고 나 예수 믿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었어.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는 새로운 삶이 시작됐어. 이 간증을 듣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살아볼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신다? 어, 이전에 몰랐던 기쁨이 있어. 어, 하나님 이렇게 하시네. 하나님께 도우심을 내가 느끼고 있어. 이런 막 기쁨의 간증이 나오기를 하나님이 원하시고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다시 찾으시는 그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어떤 결단이 필요합니까? 나아만 장군한 사람이 문둥에서 나은 것을 말씀드렸는데 그가 문둥병을 낫고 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야, 하나님 진짜 있네. 그분이 진짜 하나님이시네. 그리고 하는 얘기가 이제부터는 내가 하나님만 섬기겠다. 그가 깨달은 거예요. 누가 시킨 거 아니에요. 스스로 야, 하나님이 진짜 계시네. 아니, 문둥병이 나왔는데 그런 얘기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제부터 하나님만 섬겨야겠다. 그런 마음이 안 들 수가 어디에 있겠어요. 하물며 우리의 모든 죄의 문제가 해결되었고 그걸 떠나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데, 야, 하나님, 하나님이 계셨네요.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놀라운 삶을 내가 이제부터 살겠습니다. 이 진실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우리 함께 따라해볼까요? 이제부터는
이제부터는
이것이 새롭게 사는 길입니다.
아멘.
우리의 삶 가운데 이전에 몰랐던 이런 새로운 삶이 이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새롭게 일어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일은 내 생에 잊을 수 없는 날이었습니다고 말할 수 있는 그런 훗날이 되기를 제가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어디 자리에서든, 사업장에서든, 가족들 앞에서도, 심지어 병에 걸려서 병원에서 수술실에 들어가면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고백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삼일 그날은 내가 잊을 수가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는 날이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나의 마음 가운데 간절히 호소하시고 내가 그 손을 붙들었습니다. 이런 날로 기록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 우리의 신분이 바뀝니다.
아멘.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그것은 끝나지 않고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 좋잖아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우리 죄 용서 받았으니 이걸 끝나지 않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삶이 시작되었다. 이것이 복음이잖아요. 이 복된 말씀이 여기 계시는 모든 분의 마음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삶이 시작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버지. 아멘.
이상으로 오늘 세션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